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문재인이가 집권을 하고 나서 경제정책, 국방안보정책, 외교정책 등등 거의 모든 분야가 파탄이 나고 엉망진창입니다만은 인사정책도 엉망진창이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캠코더라는 신조어가 나올 정도로 낙하산 코드 인사는 이미 사회 전반을 다 장악해버렸습니다. 임명된 인사들의 도덕성은 앞선 정부와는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온갖 비리로 뒤범벅이 된 자들이 대부분이었고, 청문회 보고서 채택 같은 것은 아예 무시돼버린 지가 오래됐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청렴하고 도덕적으로 깨끗한 사람을 임명해야 할 교육부 장관의 자리에 비리백화점으로 불리는 유은혜를 청문 보고서도 채택하지 않고 임명했다는 것은 단순히 자기 사람에게 한 자리를 준 것이 아니라 그 이상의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경찰대를 폐지 또는 그 혜택을 대폭 축소하는 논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게 뭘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결국 대한민국 엘리트 인재 양성을 막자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사고 특목고 폐지 및 내신 등급제 등 여러 교육정책들도 다 마찬가지 맥락이라고 봅니다. 세계사에 있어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정복, 동화시켜 나갈 때 가장 먼저 하는 것들이 언어, 교육, 문화정책들입니다. 아마도 유은혜는 교육부 장관으로서 받은 임무가 많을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은 아무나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유은혜가 지령을 받아서 임명된 사람으로 보는 것입니다. 표를 위한 것인지 아니면은 믿음을 위한 것인지는 내가 모르겠지만은 어떻든 문재인이가 천주교를 믿는다고 하니까 유은혜의 임명이 하나님의 지령을 받아서 임명을 한 것이든지 아니면은 문재인이가 김정은이하고 친하다고 하니까 친한 김정은이의 청탁을 받아서 임명한 것인지는 내가 모르겠지만은 하여튼 유은혜는 중차대한 특수 임무 수행을 위해서 지령을 받아서 임명된 것이라고 저는 분석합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또 하나의 중요한 이유는 바로 김연철 통일부 장관의 임명인데요. 아시다시피 김연철이는 문재인이가 군복을 입고 전방부대를 시찰을 했을 때 그 사진을 올리면서 문재인이를 비판했던 인물입니다. 문재인이를 비판했다고 해서 문재인이하고 적이라는 것이 아니라 문재인이가 군복을 입고 군부대를 방문했다는 그 사실 그 자체를 비판한 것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자신을 비판한 사람에게 장관 자리를 내주겠습니까? 더욱이 수백 명의 사람을 적폐청산이라는 미명하에 감옥에 잡아넣은 그런 인성의 문재인이가 자기를 비난한 사람을 장관 자리를 준다고요? 그것도 김연철이가 온갖 막말로 사회 지탄을 받으면서 그 임명이 자신의 지지율에 마이너스가 될 것은 분명한데 지지율을 까먹으면서까지 그걸 무릅쓰고 임명을 강행한다고요? 그거는 누가 봐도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은 김연철이의 임명 역시 누군가의 지령을 받았을 것이라고 의심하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니겠습니까? 김연철이의 과거 막말 발언은 여러 언론에서 이미 많이 보도를 했을 것이니 제가 추가로 비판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내가 초점을 맞추는 것은 바로 그들이 누군가의 지령을 받아서 임명됐을 가능성이 큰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외에 정경두라는 자도 천안함과 연평도 포격 사건을 우발적인 충돌이라고 표현을 했죠. 다른 사람도 아니고 명색이 국방장관이라는 자가 이게 뭡니까? 자기 자식과도 같은 부하들이 적의 기습 공격을 받고 죽었는데 그걸 우발적인 충돌이라고요? 만약에 자기 자식이 길을 가다가 조폭한테 이유도 없이 맞아 죽었다면 조폭과 우발적인 충돌로 자기 자식이 죽었다고 이 인간이 그렇게 표현했을까요? 절대 아니죠. 국방장관의 이런 발언은 60만 군의 전투 의지를 꺾어버리는 완전한 이적 발언입니다. 그렇다면 이 자가 왜 이런 발언을 했을까요? 이게 정권의 눈치를 본다고 한 발언쯤으로 생각을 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나는 이 자 역시 지령을 받아서 임명된 자이기 때문에 이런 발언을 서슴없이 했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 자의 발언을 비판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자가 왜 이런 발언을 했는지 그 원인을 규명해서 즉시 해임 처리해야 된다고 나는 주장을 합니다. 이 자가 국방장관의 자리에 있기 때문에 더욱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여국성TV 입소문 좀 많이 내주시고요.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